대기업에서 퇴직한 이분은 퇴직 준비를 잘 하셔서 뭐 임대소득도 있고 퇴직연금에 나름대로 노후 준비를 잘 하신 분이에요. 근데 이분이 우울증에 걸렸답니다. 대인관계가 다 끊어졌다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직장 다니면서 생기는 그 인간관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직장이 딱 끊어지면은 대인관계도 다 끊어지는 거예요. 대인관계도 전략이 필요하다. 퇴직 전 한 오 년 전부터 해서 원그래프를 그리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프 하나를 이렇게, 그 다음에 좀 더 큰 원그래프, 그 다음에 좀 더 큰 원을 그리. 첫 번째 원에는 항상 내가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. 두 번째는 내가 언제든지 이렇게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수다 떨 수 있는 사람. 그리고 세 번째 원에는 그나마 이렇게 좀 가끔씩 연락하면서 안부 묻고 경조사 때 연락하는 그런 사람들. 그게 이제 한 세 가지로 이렇게 원이 나눠지는데, 전략적으로 바깥에 있는 원을 안쪽으로 이렇게 끌어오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노인이 되면은 자꾸 이게 끊어져 나가거든. 전략적으로 이렇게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원의 바깥에 있는 원을 하나씩 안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노력. 그게 갑자기 되나? 그럴 수 있지만 본인의 노력이에요. 대인관계도 본인의 노력입니다.